안녕하세요. 종로 YBM 토익스피킹 강사 리나입니다. 자, 오늘은 2019년 6월 새롭게 바뀐 토익스피킹 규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변경사항은 두 가지인데요. 한 가지는 필기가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준비 시간이 늘어났다는 점이죠. 자, 이 두 가지만 보더라도 시험 규정이 완화된 거 좀 느껴지시나요? 필기는 여러분 메모장에 하는 게 아니고요. 스크래치 페이퍼가 주어지는데요. 주어지는 사인펜과 함께 같이 필기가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명심하실 점은 시험 시작 전에 무언가를 스크래치 페이퍼에 써놓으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자, 시험 시작 전에 감독관이 돌면서요. 스크래치 페이퍼를 한 번 더 검사하거든요. 이때 무언가가 써져 있다면 회수 조치되고 새로운 종이가 주어집니다. 그런데 앞면은 바로 OMR 카드거든요. 그래서 OMR 카드를 새로 작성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겠죠. 그러니 절대 먼저 필기하지 말아야 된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각 파트별로 바뀐 준비 시간과 필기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트 1은 준비 시간이 기존과 똑같습니다. 문단 읽기이기 때문에 준비 시간 동안에 절대 필기하지 마시고요. 그냥 소리내서 발음과 억양 연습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파트 2는 준비 시간이 30초에서 45초로 변경되었는데요. 자, 여기 또한 필기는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진을 보고 먼저 묘사를 무엇을 해야 될지 소리내서 연습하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그러니 아직까지 펜 들지 마세요. 파트 3는 준비 시간이 원래 없었는데요. 각 3초씩으로 늘어났습니다. 자, 그런데 3초는 여러분 정말 짧은 시간인 거 아시죠? 그러니까 여기도 당연히 필기하지 않고요. 문제를 보고 빠르게 해석하거나 아니면 무엇을 답변하면 될지 그 부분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파트 4는 표 읽는 시간이 기존의 30초에서 45초로 늘어났습니다. 많이 여유로워졌죠? 자, 그만큼 소리내서 꼭 정보들을 읽어주시고요. 위치 파악과 그리고 번호 예측도 한꺼번에 해보시면 굉장히 효과적으로 문제를 풀 수 있겠죠. 그리고 답변 준비 시간은 원래 없었는데요. 3초씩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질문을 듣고 표에서 정보 찾는 시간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필기가 필요 없겠죠. 파트 5는 준비 시간이 30초에서 45초로 늘어나는데요. 여기서부터 필기를 하시면 돼요, 여러분. 무엇을 필기하냐면 문제점 요약하는 게 솔직히 굉장히 어려웠잖아요. 그래서 그 요약 문장 위주로 완벽한 문장 말고 핵심 단어 위주로 필기를 해보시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완벽한 문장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해결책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공부하실 때 이런 문제 유형에는 이런 해결책을 써야지 하고 통암기를 해주시는 것이 유용합니다. 그래서 필기는 요약 문장 위주로 해주세요. 파트 6는 준비 시간이 15초에서 30초로 늘어났습니다. 자, 여기도 필기를 하는데요.
나는 이런 아이디어로 시작해서 이 말로 이어서 이렇게 끝내야겠다. 이런 식으로 아이디어 핵심 단어 위주로 필기를 해주세요. 완벽한 문장을 쓰신다면 한 두세 문장 쓰면 30초는 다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핵심 단어 위주로 필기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지금까지 각 파트별로 변경된 준비 시간과 필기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 완화된 토익스피킹 규정에 맞게 효과적으로 공부하셔서 좋은 성적 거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YBM 토익스피킹 강사 리나였습니다.